내가 이 땅에서 배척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는 거예요. 그럴 권리가 우리는 다 사라져 버렸어요. 왜냐하면 주님이 나를 받아주셨기 때문에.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대부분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이 자기를 기쁘게 하면서 살아간단 말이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그럼 누구를 기쁘게 하라는 것인가? 이 절에 보면 이웃을 기쁘게 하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웃에게 맞춘다고 해서 막 죄 짓고 그 사람이 하자는 대로 그런 것이 아니라 선을 이루고 항상 덕을 세우도록 이러한 범위 내에서 우리가 이웃을 기쁘게 해야 되고, 일 절에 있는 것처럼 그 약점을 담당해야지 업신여기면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웃에게 부족한 모습이 보여질 때 그걸 메꿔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자기를 기쁘게 안 하고 이웃을 기쁘게 하면서 우리가 앞으로 남은 오십 년을 살아간다. 이게 말이 쉽지 참 이게 어려운 거예요. 원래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자기를 기쁘게 하면서 사는 사람들인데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고 그렇게 살아간다. 쉬운 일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것을 결정할 때 항상 우선순위는 내가 원하는가, 내가 기뻐하는가, 이렇게 우리가 결정하기 쉬운데 우리 주님은 전혀 그러한 삶과 무관하셨다는 거죠. 주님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았고, 이렇게 우리가 이웃을 돕고 위에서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고 자기를 희생하고 자기의 자유를 제약하고 이럼으로 말미암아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이 된 거죠. 이렇게 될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거예요. 서로 업신여기고 또 비판하면 영광 돌릴 게 없어요. 그러나 이렇게 둘이 차이가 날 때, 강한 자와 약한 자가 일 때 강한 자가 좀 어른스럽게 자기의 그런 걸 포기하고 그 사람에게 맞춰줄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부족한 점을 돌봐주고 보완시킴으로 말미암아 한 마음이 돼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같이 주님이 우리를 받아주셨잖아요. 그것처럼 너희도 이제 어린 자들을 서로 받으라. 그분께서 나같이 고집세고 욕심 많고 변덕스럽고 자기 중심적이고 주위 사람들에서 나를 안 좋아해, 내 성격 때문에. 그런데 주님 볼 때는 얼마나 더 우리가 부족하겠어요. 그래도 나를 주님이 참으셨고 받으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있는. 그렇다면 왜 너는 왜 다른 사람 잘 안 받아주냐? 내가 싫어하는 스타일, 그런 스타일 사람은 다 안 받습니까? 우리가 사실은 내가 싫어하는 스타일을 자꾸 배척하고 끼리끼리 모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거 아주 안 좋은 거예요. 친교에 제한이 없어야 돼. 이 땅에 우리는 누구와도 사귈 수 있어야 됩니다. 의견의 일치가 안 이루어지지만 우리는 그 사람을 만나야 되고 그 원수조차도 받아야만 되고, 내가 이 땅에서 배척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는 거예요. 그럴 권리가 우리는 다 사라져 버렸어요. 왜냐하면 주님이 나를 받아주셨기 때문에.